의식이 확장되는 순간의 징후, 당신 안에서 깨어나는 진실의 목소리. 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내면에서 어떤 미묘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를 더 깊이 이해하고 환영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혹시 요즘 들어 설명하기 힘든 감정의 파도나 평소와는 다른 내면의 움직임을 느끼고 계신가요? 감각이 예민해지고 이전에는 무심하게 지나쳤던 것들이 이제는 마음을 흔들어 놓고 있지 않나요? 그렇다면 어쩌면 지금 당신은 의식이 확장되는 순간을 살아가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모두 삶의 어느 지점에서 의식이 확장되는 전환의 문턱에 서게 됩니다. 그 순간은 대개 조용하고 은밀하며 때로는 혼란스럽기까지 합니다. 이 변화는 머리로 이해되기보다는 가슴과 영혼이 먼저 알아차립니다. 당신이 갑자기 외부의 소음에서 벗어나 조용함 속에서 깊은 안정감을 느끼게 되었을 때 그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삶의 패턴이 바뀌고 인간관계가 달라지고 심지어 음식 취향이나 취미, 관심사조차 변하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이 모든 것은 의식이 확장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의식의 확장이란 더 넓고 깊은 차원에서 세상과 나 자신을 바라보게 되는 과정을 말합니다. 그동안 나라고 믿어왔던 자아의 경계가 느슨해지면서 우리는 점점 더 본래의 나, 빛의 존재로서의 나를 기억해냅니다. 이 과정에는 분명한 징후들이 함께 찾아옵니다. 그 징후는 외부에서 확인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내면에서 조용히 피어오릅니다. 의식이 확장되기 시작하면 무언가가 명확하게 다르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기분 변화가 아니라 존재의 전체 주파수가 바뀌는 체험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은 더 이상 피상적인 대화에 흥미를 느끼지 않게 됩니다. 대신 진실하고 깊은 대화를 갈망하게 됩니다. 작은 자연의 움직임에 감동하고 어린아이의 웃음에서 삶의 신비를 느끼며 조용한 바람소리에도 위로를 받습니다. 이전에는 무심히 넘기던 장면들 속에서 어느 날 갑자기 깊은 의미와 연결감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당신은 어느 순간 이유 없이 울컥하는 감정에 휩싸이기도 합니다. 지나간 상처가 떠오르고 그 상처를 이제는 도망치지 않고 바라볼 수 있는 용기가 생깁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 상처들조차도 당신을 여기까지 이끈 소중한 여정의 일부였음을 깨닫게 됩니다. 의식이 확장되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라는 질문이 이 경험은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려 했을까로 바뀝니다. 당신은 피해자가 아니라 창조자라는 자각을 갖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내면의 근본적인 변화이며 진정한 의식의 전환입니다. 또한 의식이 확장되는 과정에서는 외로움이라는 감정이 자주 찾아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이전의 삶에서 벗어나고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이 외로움은 단절이 아니라 새로운 연결을 위한 공간입니다. 더 이상 이전과 같은 방식으로 연결되지 않고 더 깊고 진실된 방식으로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자 하게 됩니다. 당신은 가끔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는 사람을 찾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영혼의 공명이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은 에너지로 사람을 느끼고 진실을 말하는 눈빛과 사랑을 품은 침묵의 힘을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의식이 확장되는 순간에는 시간의 흐름마저도 다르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과거와 미래에 집착하던 의식이 점차 지금 이 순간에 몰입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당신은 더 명료하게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커피 한 잔, 햇살 한 줄기, 나무잎의 흔들림까지도 삶의 신비로 다가옵니다. 이것이 바로 의식의 선물입니다. 삶의 매 순간이 다시 빛을 되찾는 경험. 그러나 이 여정은 항상 편안한 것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두려움이 일어나고 익숙한 삶이 무너지며 당신이 누구인지조차 혼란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땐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지금 확장 중이다. 나는 지금 새로운 차원의 나를 만나는 중이다. 이 한마디는 당신에게 큰 위안을 줄 것입니다. 또 하나의 징후는 당신이 점점 자연스러운 침묵에 익숙해진다는 점입니다. 의식이 확장되면 말보다 존재 그 자체의 파동이 중요해집니다. 당신은 더 이상 세상에 자신을 증명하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조용히 중심에 머물며 그 중심에서 빛을 퍼뜨리는 존재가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당신은 사랑의 본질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사랑은 주는 것도 받는 것도 아닌 그저 존재로부터 흘러나오는 에너지임을, 그 사랑은 조건이 없고 경계가 없으며 말이 없어도 전해지는 진동입니다. 당신이 만약 지금 감정이 요동치고 삶의 방향이 흔들리고 혼란과 고요 사이를 오가고 있다면 그건 분명 당신의 의식이 확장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 여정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수많은 존재들이 함께하고 있고 수많은 빛의 길잡이들이 당신의 뒤에서 조용히 미소 지으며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이 확장의 흐름에 저항하지 않고 그저 부드럽게 몸을 맡기는 것입니다. 매 순간 진실된 나에게 다가가는 것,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내 안의 신성을 기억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의식 확장의 길입니다. 당신은 이미 그 문을 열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 길을 자신의 걸음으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당신의 여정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당신은 빛입니다. 당신은 사랑입니다. 당신은 지금 무한한 의식의 바다 위를 항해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